돌아져서 등이 등지고 있을 때 복근하고 등 근육이 돌아져서 쭉 가면 들은 다음에 내려져야 되는 거라고. 이렇게 왼쪽 옆구리가 왼쪽 복근이 살짝만 쓰면 내려지는 거지.
네.
이렇게 내려져서 여기까지 한 방에 오는 거라고.
원장님은 이거 바꾸신 걸로 필드 한번 나와보셨어요?
한 주 전에 가봤지.
어땠어요?
되게 행복했어.
잘 돼요.
캐디가 내가 누군지를 모르잖아.
예. 예.
캐디들이 그 두세 달 만에 가보니 바뀌었는데 막 13홀까지 치고 왔거든.
네.
계속 good shot good shot 이렇게 하더라고. 그리고 그 3명 있는데 걸어갈 때 옆에 앉아가 오면, 아, 오늘 회원님 때문에 많이 눈이 호강하고 행복합니다. 드라이버가 막 빨래줄처럼 가고 퍼터가 기역자 우리가 막 몇 개 돼가 보니까 내가 막 그래서 퍼터하는 것도 지금 바꿨거든.
예.
지금까지 쓰는 퍼터를.
뭐 어떤 걸 바꿨다고?
퍼터하는 내용을.
아.
근데 좀 이거저만 공개하려고. 지금까지 내가 스윙한 것 중에 이게 제일 편해. 거리 똑바로 가고 멀리 가고.
네. 이게 제 착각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왜 스윙 딱 하면 채가 저쪽으로 막 뛰쳐나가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약간 느껴지거든요.
지가 뛰어나가는 거 맞아. 내가 저리 보내는 게 아니고 지가 뛰어나가는 게라.
예. 그런 느낌이 좀 보여요.
자, 그게 왜 그런가? 니 잘 물었다고 그걸 설명을 할게. 헤드가 복근을 털면 지대로 쭉 가면 그냥 드는 거라, 어깨 쪽으로 이렇게. 헤드 먼저.
오, 방향성이, 오, 너무 좋은데.
다른 쉘을 또 한번 더. 요 옆구리하고 복근하고 요 옆구리 등 뒤에 근육이 있잖아, 요게.
예. 예. 예, 예.
이게 도는 거라고. 손 가만히 있고 진짜 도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돌아지고 여기서 돌 생각을 하면 망해, 골프가.
돌면만 한다. 그러니까 원장님이 늘 돌아가는데 그 시점은 돌 시점이 아니다 말이잖아요. 그죠?
돌 시점에 하라 하는 거지. 돌락하지 말고 여러분, 오늘 레슨 포인트.
복근하고 등 근육이 돌아져서 쭉 가면 들은 다음에 내려져야 되는 거라고.
네.
이렇게 왼쪽 옆구리가 왼쪽 복근이 살짝만 쓰면 내려지는 거지.
네.
이렇게 내려져서 여기까지 한 방에 오는 거라고. 여기서 내려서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나는
네.
보통 프로님들이 한 10명 중에 8, 9명은 여기서 내려져서 이렇게 돈다고 말 많이 하거든. 그게 맞아. 우리는 일반인들이 여기에 뭐 회사 다니고 일주일에 두 번, 한 번, 혹은 1년에 한 달에 두 번 와가 레슨 받는데 언제 돌아가 내리지냐고.
네.
지금 일본 가가 있는 그 A 모 프로 중에 이름을 못 밝혀.
네.
워낙 유명한 프로라서 우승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거 가르치는 프로님이 파주에 있었어.
네.
그 아카데미에 내가 1년을 있었는데 자꾸 여기서 내리는 거라고 말을 하더라고. 아니 이거 내리면 돌고 없는데 왜 자꾸 여기서 내리라 하냐고. 여기서 내리라 하는 거야 자꾸 이렇게. 여기서 자꾸 이렇게 내리라 하는 거라고. 이름만 대면 아는 유명한 그 프로인데.
네.
다른 사람들은 여기 와서 이렇게 돌아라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그때 한 1년을 그 아카데미에서 아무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
네. 1년 동안.
그래 어느 날 한 10년 정도 치고 나서 이걸 알아들은 거야.
아.
10년 치고 알아들으면 빨리 알아들은 거야.
그래요?
근데 알아듣는 게 내가 하는 표현은 100가지면 92가지 알면 못 알아들은 거라.
네. 그럼 다 알아야 돼요?
다 알아들어야 되는 거지. 그 나머지 못 알아들었는 8가지가 90 이렇게 화살표를 하면 8하고 90, 92하고 이래 있으면 이퀄이 아니고 이렇게 되는 게라 8이 이겨.
예. 네. 이해하고. 네.
8이. 그 8 때문에 이 92가 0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오른쪽에서 내려지는 거, 이것만 신경 쓰면 복근이 돌아, 헤드가 열리거든. 여기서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수학의 정석 2처럼 딱 탁탁 각도로 적어서 알려줄 수 있으면 길 가는 놈이한테도 이거 잡아 알려주고 싶다니까.
네.
10년 내에 90개, 95개, 10년은 더 어려고 하지. 25년, 30년 내에 90개, 100개, 그냥 뭐.
그 한 분이 우리 집에 최 대표라고 기업하시는 분인데 25년을 내 카톡에 증거가 있어.
네. 예.
산에 그냥 가방 들고 가서 손님하고 웃는 재미로 갔는데 보통 30회를 끊으면 석 달을 다 못 쓰거든.
그렇죠.
이 사람이 그거 하루에 여러 개 좀 많이 해주면 안 되냐고 한 열흘 지났을 때 하세요.
예.
와 많이 하려고 하니까 좀 알아는 것 같은데 3일 있다 오면 다 날아가고 없고 또 한 번에가 3일 있다 오면 다 날아가고 없어서 오늘 막 내 쉬는 날 한 5번 하면 해돌락 해가지고 내리 5번을 하니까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이해가 가서 이게 되는 기라.
네. 네.
그래서 30개 끊으면 딱 열흘도 못 써. 한 방에 다 조지는 거라.
아니, 그러면은 구독자분들이 레슨을 받을 때도 짧게 짧게 매일 받는 것보다 차라리 며칠에 한 번씩 길게 한 번에 확 받는 게 낫겠네.
이제 지겨우니까 공 몇 개 치고 이야기해주고. <laughs> 손님들이 지겨워하거든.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자꾸 레슨하라. 이게 레슨하고 있는 건데.
네.
공 3개 치고 또. 자, 복근하고 등근육. 이 줄을 한번 봐봐라, 중환아.
네.
쭉 돌아서는 거지, 이렇게. 그냥 오른쪽에서 내려지는 거라니까, 이게. 쭉 돌아져서. 왼쪽 복근을 턴하면서, 여기서. 막 찰떡이잖아요, 찰떡 복근.
오늘따라 유달리 방향성이 끝내줍니다.
이게 거의 이제 한 달 반 이래 돼가면서, 한 달 넘어가면서, 한 60, 70% 이거 저는 거라. 내가 5개월 걸린, 4, 5개월 넘어 걸린다 했잖아.
예.
아이고, 이게 거리 멀리 가지. 이렇게. 피니시 잘 잡히지. 어디까지 이야기했나, 아까?
영상 시청하는 분들이 어디선가 레슨을 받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짧게, 예.
나는 레슨을 3회 시간만 남으면 나를 앉아가 있을 때 받아라 소리를 못하는 거라. 저거 씨발 늙은 거 저기 또 레슨비 따 처먹으려고 레슨 받으라 한다. 그게 귀에 들리니까. 야, 요새 저 하와이 가서 사왔던 선물, 중국에서 최상 녹차 중에 1번지 그 녹차, 그분이 다 해가 온 거지.
예. 예. 네. 공 잘 맞아가지고.
그래가 그 아내하고 아들까지 다 등록한 거지.
그래, 유튜브가 뭐라고 왔느냐? 원장님, 오래오래 레슨 하십시오. 너무 감사합니다. 밑에 내용이 27년 만에 요새는 가방 들고 산에 가는 기쁨이 아니고 공이 맞아 나가는 기쁨에 너무 행복합니다.
네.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거 하나 때문에 레슨을 죽기 살기로 하는 거죠. 자, 다시 복근으로 쭉 돌아져서 여기서. 오른쪽에서만 내려지면 공이 안 안 내려진 게라 돌아간 거라고. 임팩트 됐을 때 여기서 힘이 빠져야 중력으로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지. 확 잡아 쳐면 이렇게라도 해야 되고. 자, 중력으로 여기서 그러니까 헤드가 지나가는 게 하나에 보이는 거지. 이게 헤드가 지나가는 게. 헤드가 지나가는 게. 헤드 지나가는 게 하나에 보인다니까, 이게. 헤드 지나가는 게. 아, 그래, 그거. 매일 와서 한 번씩 받는 게 좋으냐?
네.
그럼 한 달에 30일이지.
네.
한 번 오면 세 번씩 받고 한 주에 두 번 오는 게 좋으냐?
네.
이래 묻잖아.
네.
그래서 좋은 거는 일주일에 5번 오는 게 제일 좋지. 올 때마다 레슨 받는 게. 매일 올 수가 없어, 아무도. 자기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잘해야 일주일에 두 번이라.
네.
그래서 한 번씩 15분, 20분 레슨 받고 일주일 있다 오면 기억이 안 나, 이게 돌아서면. 그래서 좋은 거는 일주일에 5번 오는 게 제일 좋지. 올 때마다 레슨 받는 게. 그래서 이게 이해가 돼야 되는 거지. 오른쪽에서 내려진다 하는 말이 이해가 될 때까지 자꾸 여기서 내려보는 거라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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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보는 거라고. 뭘 자꾸 내리라 하면 그게 body turn입니까? arm스윙입니까? 뭐 어디서 내릴까요? 몇 도에서 이거 필요 없다 하는 거지.
일단은 내려봐라.
오른쪽에서 내려보라 하는 거지. 복근이 돌아져서 오른쪽에서. 그럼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먼저 가가에서는 그냥 뒤따라가 서주는 거지 뭐 이렇게. 그렇다고 하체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고. 힙 턴하고 옆구리 턴하는 걸 몇십 년, 몇 년, 몇 달 해놔놓으면 내리면 가요 이렇게. 힘을 빼야 빨리 지나가가 서주는 거지. 이게 포인트라. 여기서 힘을 쓰면 지나가가 서주는 거지 이렇게. 그런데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감을 생각을 하니까 안 되는 거지 이게. 그럼 이것도 맞다니까. 이렇게 쓰는 분도 있으니까.
그러면 직장인이나 공을 오래 치신 분들이 1000명씩 하나 놓으면 995명은 1년에 300일을 연습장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네. 네.
2명 정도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레슨에 해당 사항이 없는 레슨인 거예요. 그러면 진짜 올 여유가 안 되면 내가 레슨하는 게 여러분 마음에 들었다고 칩시다.
네.
이거를 컴퓨터에 연결해 놔놓고 4분의 1 속도로 어떻게 내려지는가 천천히 보세요.
네.
제발 좀. 어떻게 내려지는가. 보라 하는 거지, 이걸 천천히. 경제적인 여건도 안 되고 올 시간도 안 되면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네.
그런데 정상적인 속도로 휙 지나가고 화장실 앉아가 서너 번 보고 내일 저 연습장 가가 따라하는데 그게 되면 나는 골프 안 쳐요. 재미없어가지고.
그렇죠.
해도 해도 잘 안 되니까 또 하고 연구하고 또 하고. 그래서 허리도 아픈데 허리 안 아프고 편하게 멀리 치는 걸 찾는 거지. 그림이 봐봐. 줄이 이런 게 없잖아.
네.
쫓아가는 것도 없고. 돌잖아 봐라 이렇게.
예.
보이죠?
예.
등에도 줄 있잖아 봐라 이거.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딱 버텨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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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체중이 딱 버텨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도 이 똑바로 도는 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구력 얼마 안 되신 분한테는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어렵죠. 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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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꼬이저지.
네. 예, 예.
앉으면 요 모양 아이고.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또 막 이것저것 다 해주다 보면 아, 저 사람 또 길게 하네 길게 하네. 아이고 요것도 짧아 짧아 해야 될 게 막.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안 하고 지나가면 안 맞는데 공이 뭐. 자, 마지막으로 48도로 요걸로 100m를 치면 기가 막히니까 한번 보십시오.
네.
이게 서서 돌 때 이렇게 도세요 그냥. 이래 보면 돌아가 딱 잡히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한번 봐보세요.
희한하다니까, 이게 진짜로 이게.
진짜 살짝 인데.
오. 그게 왜 이런 살짝 쳤는데 가느냐. 여기서 툭 놓으면 지가 알아서 올라오잖아, 이렇게. 여기서 다 놓는 거지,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서.
아, 여기서 탁 놔버리시니까, 다 써버리시니까, 이쪽 보기에는 슬슬 올라오니까.
스스로 올라오면 요 힘을 안 쓰니까 왼쪽을.
아, 그러니까 좀 쉽게 치신 것처럼 보이네.
대개는 또 이래 레슨하는 분도 많거든. 왼쪽이 좋아야 잘 맞는다고. 왼쪽이 좋아야 잘 맞는다 하거든. 그것도 맞는데 나는 그 이론하고 반대라. 뭘 왼쪽이 좋아야 돼? 니 놓는 것도 없는데 저걸 뭘 생각을 하냐고. 여기서 공도 안 맞는데 뭐 여기가 좋아야 되냐고 이게. 여기서 뭘 맞고 저기 좋든지 말든지 해야 되지. 90개, 85개, 95개, 100개 치는 분들이 공이 안 맞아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잖아, 산에 가면.
그렇죠.
뭐 오비고 뭐 삐딱하고 가네. 뭘 맞아야 뭘 떠가 가야 최 대표 안 맞아요. 형 그래 95개, 100개 이 사이 치신 분들이 90대 중후반 맞아야 뭘 해먹지 굴러가든지 떠가 가야 그래. 그래서 나는 그 국가대표도 하고 여러 10성 이상의 여자 프로를 가르친 그 선생님한테 한 1년 반을 있었는데 그걸 이제 10년 전에 이걸 알아들은 내가 해보면 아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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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내리라.
거기서 이제 더 보태진 거지 지금 내가 하는 거는. 제자리에서 그냥 돌아져서 복근으로 등 근육 복근으로 그냥 이렇게 여기서 들었으니까 내려지는 거라고 한번 봐봐. 우습게 쳐줘 이거 복근 여기서 이거 우습게 100m 치는 거래. 그래서 여러분 이거 정말 좋거든요. 지금 제가 치는 이게 나도 바꿨잖아요 지금.
예.
작년하고 아이언 치는 거 보면 다릅니다 이거.
근데 보통 보면은 원장님처럼 어느 정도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잘 안 바꾸시잖아요. 그죠?
안 바꾸지?
이게 어떻게 보면 동생이.
그러니까 거기서 멈춰버리는 거지 실력이. 그 클럽 챔프들은 어프로치고 뭐고 자꾸 바꿔.
네.
좋은 거 나오면. 자, 이건 48도인데 그냥 이렇게 가지 말고 봐라. 돌잖아 내가 보이지?
예.
도는 거라고 이렇게 그냥. 몸은 돌고 헤드는 떨어지는 거지. 몸은 돌고 헤드는 떨어져서 넘어가는 거라고 그래. 돌아져서 등이 등지고 있을 때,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계속 주저리 주저리 오늘 한 20분 동안 같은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거라 이거예요. 이거만 되면 다 돼요. 아무거나. 드라이브고 뭐고. 보다 한번 쳐봐야 되는 거야. 그냥 그대로 돌아. 저 바로 그 뻗어가는 거죠.
피니시도 좋으네요.
어?
피니시도 좋아요. 가서 탁
그냥
돌아서
도는 거지. 그냥 이렇게 돌면 헤드만 먼저 가는 거지. 이렇게 도는 거지 그냥.
공.
이렇게 가는. 여러분 몇 번 해보고 너댓 번 해보고 아이고 나한테 안 맞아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정말 내가 나이가 몇인데 내가 쉽게 쳐지면 여러분들은 되고도 남습니다. 안 되는 이유, 될 때까지 몇 번 해보도 안 하고 에이 나한테 안 맞아, 여러분이 포기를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골프는내인생 그 회원님이나 골프 여러분 차근차근 천천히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요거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큰 성과를 보기를 바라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